가만히. 가만히.
안 해? 안 해?
뭘 해야 되는데?
물 올려야지. 음, 다섯, 다섯 개씩 하면, 다섯 개씩, 다섯 개씩 먹는다고 하면 십 인분도 넘을 것 같아.
저건 몇 인분이야? 십 인분?
십 인분은 나오지 않을까 싶어.
그러면 뭘 쓰시나요?
자른 당면.
네.
또 돼.
김치량에 맞게 이만큼을 넣는다고 합니다. 많이 넣는 거야?
음.
이건 어, 얼마 정도까지 끓여?
이거는 잠깐만.
아, 당면 그때 손으로 끊어지는 정도?
음. 얘는 조금 덜 삶아도 돼.
잡채 때랑?
또 익힐 거니까. 김치를 짜야지.
<gasps> 면포로 저렇게 하나씩 다 짜야 돼?
아니다, 한 거지.
저거 원래 다 해야 돼?
다른 거나 다 해야지. 쓴 거는. 쓴 거거든? 그러면 밍밍하니 고기 맛만 잔뜩 나서 싫어 나는.
뭘 링링해.
나도 고기만 많이 나는 거 싫어.
그래서 야채만두 좋아. 이렇게 허옇고 두꺼운 거 그런 거.
응.
이런 게 없어질 때까지 잡채 할 때는 삶는 거야.
잡채할 때?
어, 이런 애들. 이렇게 뻣뻣, 아직도 뻣뻣하잖아.
응.
이런 게 없어질 때까지 삶는 거야.
이게 현실인데. 당면을 조사해서 넣는다.
음.
다져서.
근데 원래 대파를 넣어야 되는데 지금 뭘 넣고 계시는 거죠?
지금 이거 옥상에 있던 쪽파.
너무 조금 아닌가요?
없으니까. 이 때문에
마늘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됨.
엄마는 안 넣어도 돼. 후추 넣고 굵은 소금으로 응, 간을 할 거야.
소금? 도대체 얼마나 넣는 거야?
적당히. 고춧가루는 조금 많이 넣어. 으, 더 들어갔네.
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?
그냥 괜찮아.
<coughs> 아이고, 들기름
음. 잘 뭉쳐지라고.
몇 개?
하나만 넣어. 많이 안 넣어. 많이 넣으면
잘 뭉쳐지라고 계란을 넣음.
음, 그리고
버무리는 느낌이 어떠신가요?
물컹물컹해. 차갑고 뜨겁고. 만두는 김치가 좀 많이.
김치가 많아야 맛있다고?
음. 음.
두부랑 김치?
음.
나도 먹어볼래.
두부하고 김치 있는 데만 먹으면 거야.
좀 싱거운 것 같은데?
그래? 나는 간이 맞는데.
맛있다. 만두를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시중에서 판매하는 만두피는 이렇게 만두피 주변에 물을 묻혀주어야지 만두 속이 질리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만두 속을, 오, 초점이 안 맞네. 만두 속을 올리고 이렇게 모양을 잘 잡으면서 네. 이렇게 한 번씩 꼭 다시 눌러줘야지만 더럽게 안 맞네, 초점이. 꼭 눌러줘야지만 만두 속이 터지지 않아요. 그리고 우리 집의 시그니처 모양은 이렇게 만두를 오므려주는 모양이네요. 벌써 여기 터졌죠? 잘 닫아주어야지 됩니다. 짠! 만두 훔쳐 먹고 배 아프지?
비비고 만두를.